이제 크리스탈로 뽑기를 돌릴 때에도 쉐밀 나올 가능성이 약간 생겼어요. 블랙사파이어를 이거 노리고 삼성만 찍은 건 아닌데, 근데 제가 지난번에 삼성까지만 찍었거든요. 한번 살짝 맛을 봐보자고요. 기대하고 뽑는 거는 어려울 수 있지만은 혹시 모르죠. 나올 수도 있지. 혹시 쉐미리가 여기서 나오지 않을까? 아! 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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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는 나에게 신선한 굴을 줬어. 안 나오나요? 뭐야? 갑자기 다카가? 그리고 버닝 영웅석. 근데 어? 왜 이렇게 잘 나와? 잠깐만. 또 나왔어? 뭐지 이번에는? 쉐밀인가 진짜? 어, 불사. 내신 용석 하나? 자, 봅시다. 계속 뽑아보죠. 쉐미를 딱 저격하기에는 역시 힘들라나? 안 나오나요? 아, 불사? 이제 불사는 그럼 사성 됐네요? 아, 근데 이거 쉐미를 뽑고 싶은데 말이죠. 고급 뽑기에서 약간 써볼까요? 안 나오나? 쉽지 않아. 어? 뭔가 나왔어요? 뭐가 나왔을까? 뭐 주시나요? <laughs> 민초? 극한의, 극한의 효율충. 어디 보자. 이번에도 뭐가 나왔어요? 자, 마지막이야. 마녀님, 뭔가요? 진짜 나왔어. 그래, 이거야. 님들 봤죠? 돼! 되는 거야. 나온다 하면은 나와, 나와, 나오는 거야. 오케이, 그렇지. 딱 쉐밀 저격 성공. Yes! 이거지! <laughs> 이게 뜨네. 와, 이게 뜨네. 주작이라고? <laughs> 으아, 뽑았다. 캬하, 미쳤다. 진짜 뽑았죠. 쉐미를 뽑아냈습니다, 제가. 아, <laughs> 오늘 운이 아주 그냥 박 터졌네. 아.